안녕하세요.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. 프로듀스 걸즈 칠 화 리뷰입니다.
この番組は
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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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네, 다음은 아이엔아이 팀의 무대예요. 리오가 이쯤에서는 반등 포인트를 잡아야 될 텐데. 와, 란은 건드릴 게 없는데? 란은 머리숱 걱정 외에는 건드릴 게 없는데?
ただ 上手なの は求めてない。
태권도야? 요즘 중국에서 태권도 엄청 좋아하던데. 아우, 시작은 좋아. 야, 란은 저 춤추기 어려운 패션을 하고도. 와, 이건 그냥 란에게 일 위 줘야 돼요. 란은 지금 본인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그냥 센터에서 이 전체 퍼포먼스를 올려버렸어요. 전체적인 멤버들이 괜찮게 하긴 했지만 이런 힙합적인 동작이 어울리지가 않았거든요. 그냥 다들 뭔가 조금씩 멋있는 척 하려는 어린애들처럼 보였거든요. 그러니까 안 어울렸는데 란도 원래 뭐 이런 스타일은 아니었던 걸로 아는데 란이 그냥 센터에서 혼자 엄청나게 힙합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서 그냥 개잘해버려서 다른 멤버들의 어색함을 볼 필요도 없이 그냥 무대 자체가 살았어요. 사실 이거 이 무대에서 란만 봐서는 지금 주변에 원래 아이엔아이들 남자들 멤버들 사이에서 란이 저 자리에서 센터로 했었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란의 솔로 무대에 저 친구들이 백댄서라고 해도 괜찮을 정도로 란이 그냥 혼자 무쌍을 찍은 무대예요. 뭐 이건 그냥 말이 필요 없어. 네, 이제 우타다 히카루의 퍼스트 러브 팀이에요.
失 恋したことある。失恋したことある。
나고미가 나올 차례예요. 뭔 소리야. <laughs> 지금 실연한 적이 있냐고? 아니, 있어도 여기서 있다고 얘기하면 안 되잖아. 그래도 아이돌 <laughs> 방송인데. 아, 리노는 저 발성에서 호흡의 비중을 조금만 더 늘리면 좋은데. 아니, 이게 지금 원곡 보컬이 머라이어 캐리 느낌으로 기교를 많이 부리는 스타일이에요.
オッケー。
그러니까 지금 멤버들이 다 원곡을 따라하느라 지금 되지 않는 기교를 많이 넣고 있거든요. 근데 조금 더 심플하고 섬세하게 가야 돼요. 이걸 지금 기교를 막 이렇게 부리는 것보다 사실 우타다 히카루는 소리를 걸어놓고 뺐다가 걸어놓고 뺐다가 이런 기교인데 이 친구들은 그냥 이걸 모르니까 그냥 앞에서 계속 기교만 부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분위기면 히어로 팀을 이기기 어렵죠.
え、な いの？
있나 본데?
え、ち ょっと 待って待っ て。
지금 웃는 거 보는 애들, 웃, 웃는 애들은 있는 것 같은데?
失恋 したことない？
리노가 제일 크게 웃는데?
You always gonna be my love. いつか You always gonna be the
음... 뭐 열심히 잘 해냈는데요. 리노가 가장 적절한 톤으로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나 본인이 저는 보컬 포지션으로 앞으로 가려면 호흡 운용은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지금 소리가 너무 약해요. 그리고 코나는 기본적인 노래 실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저음에서는 그냥 소리를 앞으로 밀려고 노력을 했고 고음에서는 그냥 힘으로 질렀어요. 근데 뭐 그런 기본 실력을 감안하면 괜찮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나고미는 아직 지금 이 성구전환, 그러니까 믹스 보이스를 잘 못하네요. 보니까. 그러니까 밑에 음에서 진성을 낼 땐 잘하다가 이제 믹스 보이스로 올라가야 되는 높은 음이 나오면 아예 못 올라가서 거기서 음정이 불안해지거든요. 그래서 요번 무대를 보면 그 구간에서는 그냥 힘을 줘서 음정을 억지로 맞췄어요. 근데 저거는 조금만 그 공간 쪽을, 그러니까 발성을 교정하면 나아질 수 있고요. 그리고 아야네가 역시 노래는 가장 잘하는데요. 계속 말하지만 노래 실력으로는 에비하라랑 뭐 비슷한데 이제 스타일의 문제죠. 제가 항상 아야네에게 의문이 남았던 것은 댄스까지 하면서 그리고 케이팝 스타일의 감성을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거였어요. 아야네는 소리를 내는 공간의 베이스가 위쪽이에요. 코 쪽이에요. 근데 이쪽은 입에 비해서 공간이 작아서 소리가 좀 답답하게 날 수 있고, 입보다는 이 성대에서 호흡을 끌고 오는 게 더 높은 구간까지 올려야 되니까 호흡을 운반하기가 멀어지니까 그것 자체도 힘들고, 그래서 호흡이 부족하니까 입체감이 적은 소리가 나올 수 있거든요. 근데 케이팝 아이돌 보컬은 입체감이 생명이에요. 뭐 우리가 아시는 그냥 케이팝 남자 여자 보컬, 메인 보컬 다 대보면 다 그냥 호흡 가득이에요. 제이와이피님이 오죽하면 공기 반 소리 반이라는 말을 했죠. 케이팝 아이돌의 생명은 공기 반 소리 반이다. 그러니까 오늘 무대에서도 그 의문이 해소되진 않았어요. 그러니까 아야네는 제가 프로듀스 시즌 투에서 그 나카무라 토마 생각이 좀 들어요. 근데 나카무라 토마는 그 당시에 보컬 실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고 잠재력이 좀 있는 편이었는데, 아야네는 좀 보컬 실력 자체가 뛰어난 거긴 하지만 그러니까 스타일의 문제. 제가 토마도 계속 처음부터 얘는 아이돌 보컬을 할 스타일이 아니다. 그냥 솔로로 알앤비 보컬을 해야 된다 계속 주장을 했어요. 근데 지금 토마가 아이돌 팀에 들어갔죠? 근데 거기 들어가니까 제 기준에서는 그러니까 토마의 원래 장점이 하나도 안 살아요. 그 본인의 표현 스타일과 어울리지 않는 아이돌 노래, 거기다가 그런 십 대의 막 밝거나 반항 있는 노래 표현을 해야 되니까 토마의 원래 장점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그냥 평범한 보컬이 돼 있죠. 저는 아야네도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. 만약에 아이돌을 한다면.
私はきっと泣いてる。
自信はありでいきたい です。
이렇게 음정이 다 틀리는데 이거를 하이라이트라고 틀어줘야 되니 이 시즌투의 상태가.
ベネフィットを取れるように自分を信じます。
어쨌든 제 생각에 보컬 포지션에서는 히어로 팀이 가장 잘했고, 그 다음에 퍼스트 러브, 그 다음에 오모카게, 그 다음에 Shine a Light 순서겠죠. 그리고 랩이야 뭐 미인 팀이 이겼겠고요. 댄스가 어려운데 저는 아이엔아이 팀에서 란이 너무 강력해서 지금 다른 팀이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저라면 아이엔아이 팀으로 고를 것 같아요.
後々どう影響 してくるのでしょう か。
아, 개인 순위 투표가 먼저 나오는 것 같은데?
続いて
보컬에서는 모모카가 일 위를 했어요.
いちいにな りました。
네, 랩에서는 케이코가 일 위.
見せることができたので。
어라? 뭔가가 이상한데? 네, 댄스에서는 란이 일 위를 했어요. 일단 베네핏을 지금 받을 일 위를 한 멤버들이 원래 뭐 삼십오 위 이상인 멤버들이라서 다음 탈락 멤버의 영향은 없겠는데요. 근데 그 팀 멤버의 합산 점수로 팀 순위도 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개인 투표 일 위가 나온 팀이 이긴 건가 봐요. 이러면 시스템이 이상한데? 개인 일 위도 뽑고 팀 대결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팀 합산 점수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냥 일 위가 속한 팀이 베네핏을 다 받는 거면 좀 이상한데? 왜냐면 지금 제일 잘한 멤버가 개인 투표 일 위가 되기보다는 같이 했던 팀원들 안에서 상대적으로 잘하면 개인 투표를 더 많이 받게 되잖아요. 이 친구가 다른 팀의 일 위보다는 더 못해도 이 팀에서 못하는 애들이 많고 혼자 잘하면은 상대적으로 돋보이게 되니까 그 무대를 보고 투표를 했을 때, 그러니까 그럼 그런 맹점이 생기죠. 그래서 보컬에서도 모모카가 일 위를 했잖아요. 전체 일 위를. 그래서 난 개인 순위랑 팀 순위를 따로 체크하는 줄 알았는데.
和田台じゃなかったら多分ここまで自分を 表現できて なかったし。
와, 이 특은 진짜 이쁜 것 같아.
今回の課題はコンセプト評価。
타워레코드에서 카페를 하고 있대요. 예약을 해야 된다네. 어, 이런 거 나 초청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타워레코드? 난 포켓몬 카페나 가야지. 어쨌든 방송은 여기까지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